우리는 대부분 월급날만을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매달 들어오는 돈으로 겨우 숨을 고르고 다음 달이 오면 다시 똑같은 일상이 반복되지요. 그러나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이렇게 공허하지? 지난 몇 년 동안 그렇게 열심히 달려왔는데도 왜 마음은 여전히 비어 있는 걸까요? 목표를 세우고 성과를 내고 누군가의 인정을 받았지만 이상하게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설레는 삶을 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설렘이 사라진 삶은 방향을 잃은 배와 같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고 바람이 불면 그저 떠밀려 갈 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정말 무엇을 위해 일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돈을 벌기 위해 일하지만 돈을 버는 이유조차 흐릿해진 채로 살아가죠. 그래서 월급이 들어와도 잠시뿐, 그 기쁨은 하루나 이틀이면 사라집니다. 결국 남는 것은 피로와 허무함뿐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설레지 못할까요? 이유는 나만의 미션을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남들이 정해놓은 목표, 사회가 바라는 성공의 기준에 맞추어 살아가다 보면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 잊게 됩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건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인가? 라는 질문이 울려도 우리는 그 소리를 무시합니다. 왜냐하면 안정이 더 중요하다고 믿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안정만을 찾는 삶은 결국 정체된 삶이 됩니다. 경제적인 이유로 공허함이 더 커지기도 합니다. 돈이 부족하면 불안하고 돈이 있어도 만족하지 못합니다. 더 많이 벌어야 안심이 될 것 같지만 실제로는 금액의 문제가 아니라 의미의 문제입니다. 돈은 단지 도구일 뿐 삶의 방향을 대신해 줄 수는 없습니다. 이제는 물어봐야 할 때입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돈을 버는가? 이 일이 내 인생의 미션과 연결되어 있는가? 만약 대답이 없다면 그게 바로 공허함의 시작입니다. 진정한 부는 통장에 찍힌 숫자가 아니라 자신이 가슴 뛰는 일을 하며 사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삶의 방향을 되찾기 위해서는 설렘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것은 하루아침에 오는 감정이 아니라 자신을 다시 이해하고 삶의 이유를 다시 쓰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은 아주 단순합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서 왜를 묻는 것입니다. 그 질문이 여러분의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하게 할 것입니다. 나는 평범한 중산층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부족함이 없어 보였지만 마음속에는 늘 돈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어릴 적 우리 집에서는 돈 이야기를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은 돈 얘기는 아이들 앞에서 하는 게 아니다 라고 말하곤 했죠. 그래서 나는 돈이란 말만 들어도 왠지 부끄럽고 조심스러운 주제라고 생각했습니다. 열 살 무렵 부모님은 내가 집안일을 도울 때마다 소소한 용돈을 주셨습니다. 방을 정리하거나 빨래를 개면 오 달러 정도를 받았죠. 하지만 그 돈이 어떤 의미인지, 돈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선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돈은 그저 받는 것이었고 때로는 부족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자라면서 돈을 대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성인이 되었을 때 그 무지의 대가는 생각보다 컸습니다. 나는 어떻게 돈을 벌어야 하는지 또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몰랐습니다. 부모님이 주던 안전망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고 세상은 냉정하게 나를 시험했습니다. 그때 나는 깨달았습니다. 돈에 대한 두려움은 단순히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어릴 때부터 형성된 돈의 이야기 때문이라는 것을요. 이 머니 스토리는 우리가 어릴 때 경험한 감정, 부모의 말, 가정의 분위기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누군가는 돈은 벌기 힘들다는 말을 듣고 자라며 또 다른 누군가는 부자는 나쁜 사람이라는 인식을 심어봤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무의식 속에서 평생 우리를 지배합니다. 나 역시 그랬습니다. 돈을 원하는 것은 이기적인 일이라는 생각이 머릿속 깊이 박혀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 반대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돈은 단순한 종이 조각이 아니라 나의 선택과 가능성을 확장시켜주는 수단이었습니다. 내가 돈을 두려워할수록 돈은 나에게서 멀어졌습니다. 그리고 내가 돈을 이해하려 할수록 돈은 내 삶 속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어릴 적의 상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처를 직시하지 않는 한 우리는 같은 패턴을 반복합니다. 돈을 벌어도 불안하고 잃으면 절망하며 결국은 스스로의 한계를 규정짓습니다. 이제 필요한 것은 돈의 진실을 마주하는 용기입니다. 돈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돈은 우리의 가치를 실현하게 하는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를 제대로 다루기 위해서는 먼저 어린 시절의 머니 스토리를 치유해야 합니다. 그것이 진짜 자유의 시작입니다. 스물두 살. 인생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프로 미식축구 선수를 꿈꾸던 나는 손목 부상으로 선수 생활을 접어야 했고 그 순간부터 방향을 잃었습니다. 아버지는 교통사고로 몇 달간 혼수 상태에 빠지셨고 오랜 병상 끝에 장애를 안고 살아가야 했습니다. 병원비는 눈덩이처럼 불어났고 가족은 이미 이혼한 상태였기에 그 부담은 고스란히 나에게 떨어졌습니다. 돈은커녕 삶의 의욕조차 잃어가던 시절이었습니다. 나는 완전히 빈털터리였습니다. 친구의 도움으로 겨우 거처를 마련했고 누나는 자신의 소파 한쪽을 내어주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막막했습니다. 내일은 뭐 하지? 라는 생각뿐이었죠. 세상은 너무 빠르게 흘러가는데 나만 멈춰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 시절에 나는 돈이 없다는 사실보다 쓸모없는 사람이 되어버린 게 더 괴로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멘토 한 분이 내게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너의 이야기를 세상과 나눠봐. 내가 가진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어.
그 한마디가 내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때부터 나는 비즈니스 전문 에스엔에스 링크드인을 시작했습니다. 프로필을 만들고 나의 생각과 배움을 꾸준히 기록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글을 올리고 사람들과 대화하다 보니 작은 변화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으로 누군가 내 글을 읽고 고맙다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누군가는 내 경험을 강연으로 듣고 싶다고 했습니다. 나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내가 가진 상처와 실패가 누군가에게는 희망의 언어가 될 수 있다는 것을요. 그렇게 나는 천천히 다시 일어섰습니다. 몇 년 뒤 내 첫 번째 비즈니스에서 매출 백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믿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노력한 결과였습니다. 누구보다 절실했고 누구보다 간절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나는 돈보다 더 중요한 진실을 배웠습니다. 돈은 결과일 뿐 변화의 과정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가난했던 시절 나는 돈을 쫓았습니다. 그러나 전환점 이후 나는 가치를 쫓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돈이 나를 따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실패는 나를 부순 것이 아니라 나를 준비시켰습니다. 내가 부자가 될 준비, 그리고 진짜 인생을 살 준비를 하게 만든 시기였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만의 머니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돈을 벌고 쓰는 습관이 아니라 어릴 때부터 형성된 믿음과 감정의 이야기입니다. 돈은 더러운 것이다. 부자가 되려면 양심을 버려야 한다. 열심히만 하면 언젠가 돈은 따라온다. 이런 문장들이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하고 인생 전반의 선택을 조용히 지배합니다. 내가 만난 한 프리랜서 작가의 이야기도 그렇습니다. 그녀는 늘 바쁘게 일했습니다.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원고를 쓰고 고객과 통화하며 새로운 계약을 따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계산기를 두드려 본 순간 자신의 노동이 시간당 일 영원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열심히 일했는데 왜 이렇게 힘든 걸까? 그녀는 좌절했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을 배고픈 예술가로 정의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스스로에게 질문했습니다. 왜 나는 항상 돈이 부족할까? 그때 깨달은 것은 놀라웠습니다. 자신이 예술가는 가난해야 한다는 머니 스토리를 믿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믿음이 현실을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그녀는 그날 이후로 생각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부유함은 죄가 아니야. 나는 내 창의력으로 세상에 가치를 줄 수 있어. 그 순간부터 그녀의 삶은 달라졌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작업을 단순한 생계 수단이 아니라 가치 있는 서비스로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글을 쓸 때마다 이 콘텐츠가 사람들에게 어떤 변화를 줄 수 있을까를 고민했고 자신의 일의 가격을 새로 매겼습니다. 그리고 몇 년 뒤 그녀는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분명합니다. 당신의 머니 스토리가 당신의 현실을 만든다. 돈이란 단지 수단이 아니라 당신이 가진 신념의 반영입니다. 나는 돈을 벌 자격이 없다라고 믿으면 기회가 와도 손에서 흘러갑니다. 반대로 나는 내 가치만큼 받을 자격이 있다고 믿는 순간 세상은 그 믿음에 반응합니다. 결국 부자가 된다는 것은 돈을 쫓는 일이 아니라 오래된 머니 스토리를 다시 쓰는 일입니다. 과거의 믿음을 의심하고 새로운 스토리를 선택할 때 비로소 돈은 다른 방식으로 당신에게 다가옵니다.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관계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과 관계를 맺듯이 돈과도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돈을 두려워하거나 숨기거나 무시합니다. 그리고 그런 태도가 결국 돈을 멀어지게 만듭니다. 그랜트 카돈의 어린 시절 이야기가 그 좋은 예입니다. 여덟 살이던 그는 아버지에게 이십오 센트짜리 동전을 받았습니다. 한 아이는 그 돈을 조심스럽게 주머니에 넣었지만 그랜트는 공중으로 던지며 장난을 쳤습니다. 그러다 그 동전이 하수구 틈으로 떨어져 버렸죠. 겁에 질린 그는 손을 뻗어보았지만 닿지 않았고 결국 동전을 잃어버렸습니다. 아버지는 화를 냈고 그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이 모습을 본 할아버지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돈을 가지고 놀면 안 된다는 건 내 아버지 말이 맞다. 하지만 동전을 하나만 들고 다니면 안 된다는 것도 배워야 한다. 그 경험은 어린 그랜트에게 깊은 깨달음을 남겼습니다. 이후 그는 돈을 신중히 다루는 법을 배웠고 돈을 존중할 줄 아는 마음가짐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훗날 그는 스무 개 이상의 회사를 세운 성공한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그랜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수입조차 정확히 모릅니다. 알코올 중독자가 자신이 얼마나 마시는지 모르는 것처럼 말이죠. 돈을 모르면 돈과의 관계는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 너무도 정확합니다. 돈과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선 먼저 자신의 재정을 직시해야 합니다. 내가 얼마를 벌고 얼마를 쓰는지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돈을 존중하는 첫걸음입니다. 나 역시 과거에는 통장 잔고를 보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또 줄어들었겠지. 이번 달도 버틸 수 있을까? 이런 생각만 떠올랐죠. 그러나 어느 날 나는 마음을 바꿨습니다. 매일 아침 가장 먼저 내 재정 상태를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불편했지만 점점 익숙해지면서 신기하게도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숫자를 피하지 않고 마주하는 순간 돈과의 관계가 조금씩 회복되었기 때문입니다. 돈은 감정이 없는 존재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의 태도에 반응합니다. 우리가 돈을 두려워하면 돈도 우리를 피하고, 우리가 돈을 존중하면 돈은 다시 돌아옵니다. 결국 부자가 된다는 것은 돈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돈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는 일입니다. 돈과의 관계를 건강하게 만들기 위한 가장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은 바로 감사입니다. 돈이 들어올 때, 그리고 나갈 때마다 고마워라고 말하는 것. 이 간단한 태도가 인생의 에너지를 완전히 바꿉니다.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운을 부르는 부자의 본능의 저자 혼다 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이 들어올 때 감사합니다라고 말하고 돈이 나갈 때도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이 들어올 때는 기뻐하지만 돈이 나갈 때는 두려워합니다. 카드 명세서를 볼 때 한숨을 쉬고 세금 고지서를 받을 때 불평하지요. 하지만 혼다켄은 말합니다. 돈은 당신의 삶을 움직이는 파트너다. 당신이 감사할수록 돈은 다시 돌아온다. 나 또한 이 원칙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월세를 낼 때 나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집이 나를 따뜻하게 지켜줘서 고맙다. 커피를 살 때는 오늘 하루를 조금 더 기분 좋게 만들어줘서 고마워. 그리고 급여가 들어올 때는 이 기회를 통해 내가 세상에 가치를 줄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워. 그렇게 하루를 보내다 보면 신기하게도 돈에 대한 불안이 줄어들고 마음이 풍요로워집니다. 감사는 돈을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입니다. 감사의 감정이 진심으로 느껴질 때 돈은 마치 생명체처럼 그 에너지를 기억합니다. 밤이 되면 돈은 이렇게 말하죠. 저 사람에게는 다시 가도 되겠어. 돈은 사랑과 존중이 있는 곳으로 흘러갑니다. 중요한 건 감사가 단순한 주문이 아니라 태도라는 점입니다. 억지로 고맙다라고 말하면서 속으로는 불만을 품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감사는 돈의 흐름을 조절하는 진심의 언어입니다. 진심으로 돈에게 감사를 느낄 때 그 감정은 우리 삶 전반으로 확산됩니다. 관계가 좋아지고 기회가 늘어나고 삶의 리듬이 바뀝니다. 돈은 결코 적애가 아닙니다. 돈은 우리가 성장하도록 도와주는 에너지의 순환입니다. 우리가 그 흐름을 막지 않고 감사로 응답할 때 돈은 더 자연스럽게 우리 곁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돈이 들어오거나 나갈 때마다 잠시 멈춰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고마워, 나에게 와줘서. 고마워, 함께 해줘서. 이 짧은 한마디가 인생의 방향을 바꿉니다.
감사는 단지 마음의 습관이 아니라 부와 평안을 불러오는 가장 현실적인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돈과의 관계를 치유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의식 변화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오랫동안 무의식에 쌓인 감정과 기억을 하나씩 풀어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머니 테라피의 시작입니다. 이 과정은 다섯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머니 트리거를 찾으세요. 우리 각자에게는 돈과 관련된 감정적 방아쇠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청구서를 받을 때 불안이 밀려오고, 어떤 사람은 지출을 할 때 죄책감을 느낍니다. 이런 감정은 대부분 어린 시절의 경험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한 친구는 부모님이 비싼 건 사지 마라고 말하던 기억 때문에 지금도 좋은 옷을 사면 불편함을 느낍니다. 이처럼 나를 흔드는 감정의 근원을 찾아야 합니다. 두 번째, 글로 적으세요. 생각은 흐릿하지만 글로 적으면 명확해집니다. 일, 이 주 동안 돈과 관련된 감정이 생길 때마다 기록하세요. 나는 오늘 점심값을 계산하면서 왜 불편했을까? 급여일인데 왜 기쁘지 않았을까? 이런 질문을 던지며 써내려가다 보면 마음속 깊은 신념과 두려움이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세 번째, 믿을 만한 사람에게 털어놓으세요. 속으로만 담아두면 치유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돈과 긍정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에게 솔직하게 이야기해 보세요. 나는 돈이 두려워. 나는 돈을 쓸 때마다 죄책감을 느껴. 이런 고백은 수치심을 줄이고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합니다. 단, 부정적인 시각을 가진 사람에게는 털어놓지 마세요. 그들의 시선은 오히려 당신의 성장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과거의 자신을 용서하세요. 누구나 돈을 잘못 다루었던 시절이 있습니다. 충동적으로 소비하거나 현실을 회피하기 위해 돈을 쓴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때의 당신은 그 상황에서 최선을 다했을 뿐입니다. 그때의 나를 용서한다. 이 한마디가 머니테라피의 가장 큰 전환점이 됩니다. 다섯 번째, 새로운 반응을 연습하세요. 이제 머니 트리거를 인식했다면 같은 상황이 올 때 다른 선택을 해보세요. 예를 들어 불안할 때 쇼핑을 하던 사람이라면 그 대신 산책을 하거나 감사일기를 써보는 겁니다. 반복되는 연습이 무의식을 바꾸고 돈과의 감정적 거리감을 회복시킵니다. 머니 테라피는 단순히 부자가 되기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돈을 통해 나 자신을 이해하고 감정을 치유하며 삶의 균형을 되찾는 과정입니다. 이 다섯 단계를 실천하면 돈은 더 이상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가 됩니다. 돈을 제대로 다루는 마지막 단계는 미션을 찾는 일입니다. 미션이란 내가 진심으로 원하는 삶의 방향, 그리고 그 이유를 의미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해 일하지만 정작 왜 그 돈이 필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목표를 이루어도 공허함이 남습니다. 하지만 미션이 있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들은 돈을 목적이 아닌 수단으로 사용합니다. 돈이 많든 적든 삶의 의미를 잃지 않습니다. 베스트셀러 작가 밥 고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일을 이루지 못할까 두려웠지만 이제는 중요하지 않은 일에 성공할까 봐 두렵다. 이 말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성공하고 싶은가? 배우 짐 캐리도 비슷한 말을 남겼습니다. 원하지도 않는 일을 하면서 실패할 수 있다면 차라리 좋아하는 일을 하다가 실패하는 게 낫지 않을까? 결국 진정한 부는 자신이 진심으로 의미 있다고 느끼는 일을 할 때 찾아옵니다. 그렇다면 미션과 돈은 어떤 관계일까요? 돈은 미션을 확장시키는 에너지입니다. 나에게 돈이 없다면 나의 미션은 세상 밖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사람을 고용하고 콘텐츠를 만들고 세상과 연결되기 위해서는 자원이 필요합니다. 나의 미션이 클수록 그 미션을 실현하기 위해 필요한 돈의 크기도 커집니다. 그래서 돈을 부정적으로 볼 것이 아니라 나의 미션을 실현하기 위한 연료로 바라봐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균형입니다. 돈만 또면 방향을 잃고 미션만 또면 현실에 부딪힙니다. 돈을 벌고 나서 미션을 찾을 수도 있고 미션을 먼저 세우고 돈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자신에게 맞는 속도를 찾는 것입니다. 내가 부를 얻고 싶다면 먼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돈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이 질문의 답 속에 당신의 진짜 미션이 숨어 있습니다. 돈과 미션의 균형이 맞춰지는 순간 우리는 의미와 풍요를 동시에 얻게 됩니다. 그때부터 돈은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가 돈을 이끌고 내가 선택한 삶의 방향으로 흘려보낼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부와 행복이 만나는 지점이며 인생의 가장 강력한 전환점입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돈은 단순히 계산의 대상이 아니라 성장의 여정이라는 것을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조급함 속에서 살아갑니다. 빨리 부자가 되고 싶고 단기간에 결과를 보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그렇게 오지 않습니다. 돈과 인생의 법칙은 언제나 같습니다. 누적의 힘, 그리고 인내입니다. 부자가 되는 길은 속성 코스가 아닙니다. 그것은 씨앗을 심는 일과 같습니다. 오늘 심은 씨앗이 내일 나무로 자라길 바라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돈 앞에서는 늘 성급해집니다.
결과가 보이지 않으면 포기하고 더 빠른 길을 찾으려 하죠. 그 길의 끝은 언제나 처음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순간에도 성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눈에 띄지 않아도 그동안 쌓아온 노력과 경험은 우리 안에서 조용히 변화를 만듭니다. 그러니 지치지 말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지금의 이 고통은 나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단단하게 만들고 있다. 나는 그 말을 수없이 되뇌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던 시절, 통장 잔고가 바닥나고 몸과 마음이 모두 지쳤을 때마다 그렇게 말했죠. 그러자 이상하게도 마음 한켠에 힘이 생겼습니다. 언젠가 이 시간이 나를 성장시킬 것이라는 믿음이 생긴 것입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태도입니다. 부와 성취는 하루아침에 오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의 반복 속에서 쌓입니다. 그것이 바로 누적의 힘입니다. 오늘의 작은 선택, 작은 습관 하나가 쌓여 내일의 인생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필요한 것은 오직 인내뿐입니다. 지금의 여러분이 느끼는 불안과 막막함은 실패의 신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변화의 전조입니다. 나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 자신을 믿으세요. 이 순간의 고통 너머에는 또 다른 내가 있다. 그 또 다른 나는 지금보다 더 현명하고 더 자유로우며 돈과 인생을 조화롭게 다룰 줄 아는 사람일 것입니다. 여러분은 부족하지 않습니다. 이미 성장의 길 위에 서 있습니다. 돈은 여러분의 적이 아니라 여러분이 세상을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동반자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의 마지막 문장은 단 하나입니다. 감사하며 꾸준히 그리고 나답게. 그 세 가지가 인생의 진짜 부를 불러오는 가장 확실한 공식입니다.